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크빌입니다. 연말이 다가오고 있어서 그런지 날씨도 많이 쌀쌀한데요. 이런 날씨일수록 집에서 따뜻하게 클래식 바람의나라를 즐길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관련 좋은 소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클래식 바람의나라 개발진은 팔월 말 사 차 승급 업데이트 이후로 십일월 중순이 되어가는 현재까지 의미 있는 업데이트를 진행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그나마 십일월 십삼일 오후 일곱 시에 개발진이 공식 디스코드에 사전 업데이트 안내란에 십일월 이십일 환상의 섬 업데이트를 예고하면서 그동안에 조용했던 업데이트 릴레이의 침묵이 잠시 깨지긴 했지만 다수의 유저들이 분포한 삼 차 승급 이상 캐릭터가 즐길만한 지속성이 있는 콘텐츠가 없는 지역이다 보니 딱히 기존 유저분들 입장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느끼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추가적으로 비록 오픈 베타이긴 하지만 출시 일 주년이 지나간 현재 시점에서 관련 이벤트나 업데이트 또는 소통 등 그 어떤 제스처도 취하지 않고 있다 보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는 개발진이 개발 및 운영을 포기한 것이거나 서비스 종료를 암시하는 것 아닌가 하는 여러 의문을 제기하고 계신데요. 특히 개발진이 게임을 유기한 것이 아니냐는 게임 유기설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미 관련 내용에 대한 답변 및 여러 예상되는 가능성에 대해 최근 라이브 방송을 통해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후로도 개발사에 대한 여러 제보와 게임의 현재 상황 및 미래에 대한 문의가 많은 만큼 이번 영상을 통해 정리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제에 대해 본격적으로 접근하기 전 많은 유저 및 시청자분들께서 불안해하시는 현재 게임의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오픈 베타를 시작한 이후로 현재까지 서비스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사건 사고는 정말 많았고 아직까지도 긍정적인 평가보다는 부정적인 평가가 압도적으로 많은 개발력과 운영을 보여주고 있지만 개발 초기 개발진이 공식 디스코드를 통해 유저분들에게 구 버전 바람의나라 기준 오 점 오 버전까지 업데이트를 진행하겠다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보통 버그 수정과 개선을 매주 업데이트에 진행하고 매달 마지막 주에 콘텐츠 업데이트를 진행했었는데요. 하지만 의미 있는 마지막 콘텐츠 업데이트는 팔월 말 진행된 사 차 승급이고 이후로는 신수 키우기나 수련의 탑과 같은 새로운 콘텐츠가 업데이트된 것은 사실이지만 대부분 단발성 이벤트로 진행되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팔월까지 진행되었던 콘텐츠 업데이트와는 확실하게 무게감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규모 있는 콘텐츠들은 최대 두 달 이내로 업데이트를 했었던 과거에 비해 개발진의 목표인 오 점 오 버전 마지막 업데이트로 볼 수 있는 환상의 섬 콘텐츠는 사 차 승급 업데이트가 진행된 날 기준으로 약 삼 개월 뒤인 십일월 이십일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올해 하반기에 개발진이 발표했던 개발 로드맵에 남은 요소들 역시 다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남은 내용을 살펴본다면 도사쌍과 사 차 승급은 처음 일정이 공개되었을 당시 유저들의 예상보다 꽤 늦은 시점으로 잡혀있다 보니 문제를 제기했던 유저가 많았고, 개발진은 유저들의 의견을 수용해서 로드맵에서 공개한 일정보다 이 개월 빠르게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로드맵상으로 환상의 섬은 십일월부터 십이월 말까지 개발 일정이 잡혀있지만 일반적인 유저 입장에서 본다면 환상의 섬 역시 이 개월 앞당겨진 시점인 구월 전후로 업데이트가 마무리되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오 점 오 버전 이후에 업데이트 또는 로드맵을 클래식 바람의나라 일 주년 이벤트와 함께 지켜보는 것을 대부분의 유저가 원했었지만 일 주년 이벤트는 사실상 잊혀지고 있는 분위기고, 남은 추가 콘텐츠는 독립적인 신규 콘텐츠가 아닌 기존부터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었던 시즌 이벤트인 것으로 굳어진 상황입니다. 결국 앞서 언급했던 곧 업데이트가 될 환상의 섬만이 올해 남은 유일한 의미 있는 콘텐츠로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대부분의 클래식 바람의나라 유저분들의 평균 스펙이 삼 차 승급 이상이기 때문에 대부분 저차 승급자 위주로 콘텐츠가 구성된 환상의 섬은 딱히 기대할 만한 요소가 없어서 유저분들은 이런 개발 및 운영에 크게 실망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수의 시청자분들께서 클래식 바람의나라 개발진이 일명 게임을 유기한 것이 맞냐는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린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유저 시점에서는 클래식 바람나라의 현재 상황이 매우 좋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반대로 개발사 입장에서는 여러 긍정적인 요인이 있기 때문인데요. 간단하게 주제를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 및 운영을 중단하기에 게임 자체가 갖는 퍼포먼스가 여전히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초 기준 제가 확인한 클래식 바람나라의 동시 접속자 수는 오천 명에서 육천 명 사이인데요. 물론 이 모든 유저가 일명 액티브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채널마다 매크로 유저들이 심심치 않게 보이고 두 개 이상의 캐릭터를 동시에 운영하는 유저도 있을 것이고 단순히 잠수만 하고 있는 유저도 있을 것입니다. 즉, 이런 유저들을 제외한다면 액티브는 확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온라인 게임 기준으로 여전히 높은 동시 접속자 수인 것은 사실입니다.
국내 기준으로만 봐도 시장에는 이미 다수의 온라인 게임이 존재하며 실제로 클래식 바람나라보다 훨씬 적은 인지도와 동시 접속자 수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꾸준히 개발 및 서비스를 유지하고 있는 게임이 많습니다. 그만큼 유저가 많지 않더라도 게임 자체의 가능성이나 포텐셜이 보이거나 서비스를 운영하고 보수하는 비용보다 창출되는 이익이 많다면 그 게임은 가치가 있는 프로젝트로 분류되기 때문에 개발사 입장에서 굳이 서비스를 중단하거나 유기할 이유는 더더욱 없게 됩니다. 클래식 바람나라는 전문 인력들로 구성된 팀 단위로 개발되는 독립적인 클라이언트가 아닌 전문적인 개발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도 충분히 모드를 제작하듯이 게임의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형태의 구조이기 때문에 게임의 퍼포먼스 대비 개발 비용이 크지 않을 것이고, 순도를 떠나서 오천이 넘는 동시 접속자 수는 앞으로도 게임을 운영해야 할 명분으로는 충분한 조건입니다. 두 번째로 아이피의 상징성 및 가능성에 대한 좋은 사례입니다. 바람의 나라는 클래식 바람의 나라 개발사의 첫 사업이자 지금까지 함께한 가장 오래된 아이피입니다. 즉, 단순 아이피의 가치를 떠나 개발사의 아이덴티티이자 상징이기도 합니다. 비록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오픈 초기의 영광을 유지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계속 추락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최소한의 퍼포먼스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발사 입장에서는 자신들을 상징하는 아이피의 성공 사례의 결과물이자 가능성을 보여준 클래식 바람의 나라를 어떻게든 살려서 앞으로 진행할 새로운 사업이나 상품에 대한 지표 또는 근거로 활용하는 것을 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굳이 소홀하게 게임을 관리해서 실패 사례로 남길 근거는 부족합니다. 세 번째로 외부에서 확인 가능한 개발사의 제스처입니다. 물론 이 주제는 다양한 각도에서 해석될 수 있고 지금처럼 짧게 다루기에는 내용이 많다 보니 시청자분들께서 제보해 주셨던 개발사에서 클래식 바람의나라 담당 피엠 채용 관련 내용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보를 주신 시청자분께서는 피엠의 채용이 늦어지면서 지금처럼 개발이 늦어지고 있는 것 아니냐는 걱정과 함께 그래도 클래식 바람의나라 담당 직원을 채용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계속 개발 및 운영을 하겠다는 의도로 봐도 되는 건지에 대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피엠은 프로젝트 매니저의 약자로 프로젝트, 즉 게임의 개발, 운영 등 일련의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일정을 조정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직책입니다. 규모가 큰 프로젝트는 사업, 개발 등 다양한 분야마다 피엠이 배치되는 경우도 있고, 작은 프로젝트는 피엠 자체가 존재하지 않거나 피디가 겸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즉, 반대로 생각해보면 피엠이 없어도 개발이 진행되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해당 공고는 최근 올라왔다기보다는 기존부터 존재했던 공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보해주신 시청자분께서 기대하셨던 것처럼 꽤 의미가 있는 것은 맞는데요. 일반적으로 피엠은 현재 프로젝트에 대한 관리나 조율을 하는 역할을 하지만 앞으로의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역할 역시 하게 됩니다. 특히 클래식 바람나라는 이런 역할을 주도적으로 진행하는 피디가 존재하지 않거나 영향력이 매우 약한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 채용될 피엠은 해당 역할까지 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엇보다 출시한 지 일 년이 지났고 환상의 섬이 추가되면서 오 점 오 버전이 마무리되면 클래식 바람나라는 큰 변곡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관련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인력을 채용 중이라는 점은 분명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마지막으로 환상의 섬 자체의 콘텐츠 볼륨 이슈입니다. 환상의 섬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엔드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거나 지속적으로 즐길만한 재미있는 요소가 많이 포함된 지역은 아니지만 큰 규모의 맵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 잡다한 퀘스트와 아이템 그리고 몬스터가 많이 추가됩니다. 즉 콘텐츠 자체의 질보다는 양이 많은 구성이라 개발 자체적인 볼륨도 큰 편인데 개발 일정 중간에 올해 기준 연휴가 꽤 길었던 추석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 그만큼 개발이 지연되면서 업데이트가 아직까지 진행되고 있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최근 라이브 방송에서도 십일월 내에는 환상의 섬이 업데이트 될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다행히도 십일월 이십일 업데이트가 되는 것으로 최근 사전 안내가 되었기 때문에 업데이트 이후 로드맵 공개까지 기대할 만한 여지가 생길 것 같습니다. 현재 게임을 즐기고 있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삼 차 승급 이상 달성한 현 시점에선 로드맵에 남아있는 굵직한 콘텐츠인 환상의 섬은 큰 기대감이 없고 그나마 단독으로 새로운 콘텐츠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었던 무한던전과 두 가지 종류의 신규 콘텐츠는 기존에 우리가 경험했었던 진시황릉이나 수련의 탑과 같은 시즌 이벤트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다 보니 새로운 엔드 콘텐츠를 기대했던 유저분들 입장에서 매우 아쉬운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다른 게임이었다면 매우 성대하게 이벤트로 열고 기념할 수 있는 다양한 자리를 마련했을 일 주년이 허무하게 지나가는 모양새다 보니 그동안 무능했던 개발과 운영에 대한 기억이 떠오르면서 불만만 쌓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매우 부정적인 상황인 것은 사실이지만 제가 봤을 때 개발사가 게임에 손을 놓으려고 하는 모습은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다를 뿐이지 어떻게 보면 개발사가 공개한 로드맵은 아직 지켜지고 있다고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사 차 승급 이후로 게임이 다소 지루해진 것과 너무 변화가 없다 보니 재미가 떨어지는 것이 가장 큰 문제 같은데요. 그만큼 오 점 오 버전 이후의 로드맵을 개발진이 빠르게 공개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기대하시는 일 주년 이벤트는 솔직히 정식 서비스가 아닌 오픈 베타이기 때문에 개발사의 내부 판단에 따라 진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오 점 오 버전 이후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이고 늦어봐야 십이월 내로는 우리가 궁금해하는 내용을 모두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답답하시겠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보는 것은 어떨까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